안녕하세요, 센시입니다. 오늘은 랩에 야끼런을 한번 와봤는데 우선은 무기를 <laughs> 찾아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저는 이제 예전에는 도끼로도 레이더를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씨발, 머리가 한 방이 아니네. 그래서 서버실에 무기 상자를 열어봤는데 꽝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당황하지 않고 서버실 밑에도 무기 상자가 있다는 것을 떠올리며 무기 상자를 또 열러 내려가 보았습니다. 근데 꽝이었어요. 저는 어쩔 수 없이 행거에 무기를 찾으러 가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행거로 가고 있던 찰나에 나 말고 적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버렸어요. 그래서 무기를 찾아와서 저 녀석을 죽이겠다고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무기는 나오지 않았고 녀석들의 교전은 점점 심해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독사인 코브라를 챙겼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하지만 코브라만으로는 싸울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무기고를 열어서 무기를 찾으려고 했습니다. 아니, 이 새끼들 언제까지 싸우는 거지? 아니, 다 꽝이야. 누가 이랬어?
씹새끼야, 내가 그랬다.
하지만 저는 거기서 포기하지 않고 아스날의 무기를 찾으러 왔습니다. 아스날에는 무기 상자가 큰 것도 하나 있고 거기에다가 탁자 위에서 잘하면 MP7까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꽝이었어요.
좋아, 그 많던 사격장 연습이 오늘에야 빛을 보겠군.
저는 무기 두 자루를 얻었지만 아직은 방어구가 없었기 때문에 파킹 레이더 작을 해서 방어구를 얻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파킹 맞은편에 있는 옐로우 방을 따게 되면 옐로우 방 안에서 파킹 울렸을 때 나오는 방송을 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조금 더 안전한 레이더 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옐로우 방을 열었습니다. 앞에 보이는 컴퓨터에서 이렇게 방송을 꺼주시고 이렇게 파킹을 누르게 되면 보시다시피 랩에서 파킹을 울렸다는 방송이 안 나와요. 그러면 이제 랩에 있는 다른 유저들이 내가 여기서 파킹을 울렸는지 안 울렸는지 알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렇게 옐로우로 들어와 주시면 레이더들은 이제 키방에 들어오지 않도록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대편에서 작할 경우에는 레이더들이 문을 따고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데 옐로우에서는 뒤에서 오는 건 막으면서 혼자 안전한 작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제 예상과 다르게 레이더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로 레이더가 나오지 않은 것인지 직접 확인해보기 위해서 내려갔습니다. 이왕 확인할 거면 숏을 먼저 확인하기로 했고 숏이 가장 안전하기 때문에 문을 열었는데 아니, 수류탄 터진 자국이? 아니, 앞에 유저가? 갑바, 헤드셋, 가방, 개꿀. 갑자기 무장들은 업그레이드 됐지만 그래도 이제 혹시나 레이더가 남아있을까 하는 마음에 한번 탈출구 안을 찾아봤어요. 여기 레이더 나오는 거, 여기 가만히 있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 갑자기 앞에 유저가 나타났다고? 권총인 것 같은데? 저는 당연히 랩에 권총밖에 안 들고 온 저 녀석을 혼내주려고 했지만 갑자기 앞에 무기상자가 나타났기 때문에 파밍을 먼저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파밍을 하는 순간 적의 교전이 시작됐고 이 교전은 대략 행거쯤이라는 걸 전 눈치챌 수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녀석들이 교전을 하고 있을 때 조금 더 파밍에 집중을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인텔은 어림도 없었고요. 저는 아까 저 친구들이 처음에 블루 쪽에서 교전을 했다는 사실을 떠올리고 저 친구들이 행거에서 싸울 때 혹시나 블루에 찌꺼기가 남아있을까 하는 생각에 블루 쇼컷으로 한번 달려봤습니다. 근데 아? 시체가? 아, 근데 아쉽게 다 털린 시체였고요. 어? 시체가 또 있다고? 이건 참을 수 없지. 눈앞에 시체와 탁택에 제 심장은 두근두근거렸지만 혹시나 저기 남아있을 수... 어? 시체가 또 있다고? 우선은 탁택을 챙기기로 했습니다. 버리고 탁택 개꿀. 내가 아무리 야끼런이어도 간지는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고스트 발라클라바와 선글라스를 챙기고 가방을 바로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가방은 탐욕의 크기이기 때문에 항상 큰 걸로 가지고 다니세요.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 친구들이 블루를 깨끗하게 안 털었을까봐 조바심이 나서 들어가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주사기를 안 가져갔더라고요. 주사기는 탐욕을 채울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항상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 아시다시피 칸성비도 이거 봐, 하나도 안 가져갔어. 칸성비가 거의 10,000원 이상 나오기 때문에 주사기 같은 거는 항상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혹시나 이렇게 주사기를 소홀하게 여기는 친구들이면 블랙을 안 열었을까봐 가봤더니 역시나 블랙이 안 열려있더라고요. 요즘에 블랙도 열면은 효율이 좋은 거 굉장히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블랙 안에는 주사기가 매우 잘 나오기 때문에 꼭 열어줍시다. 먹고 또 먹고 하나 더 먹고 반쯤 채워진 탐욕을 보니까 약간 뿌듯하네요. 하지만 아직 많이 모자르죠? 주사기를 소홀히 하는 녀석들이기 때문에 센 털렸잖아. 열었네? 아니, 문을 닫아서 페이크를 쳤어? 털렸어요. 그렇게 가만히 찌꺼기나 먹고 있던 저는 순간 하나를 깨달았어요. 더 이상 적들의 총소리가 안 들려요. 그 말은 즉 레이더를 다 죽이고 나갔거나 아니면 레이더한테 죽었거나 어쨌든 둘 중에 뭐가 되더라도 제가 먹을 건 남아있겠죠? 그래서 한번 행거를 가보기로 했어요. 레이더가 남아있으면 뭐다? 유저가 죽었거나 아니면 레이더가 후에 스폰됐다. 뭐야, 왜 안 죽... 잠깐만. 컷.
На, блядь, держи глаза шире!
컷.
이때 저기 2층에 피자국이 찍혀있는 게 느낌이 딱 오더라고. 저기 피자국들을 딱 보니까 대충 어떤 상황인지 느낌이 왔어. 나중에 저기 올라가 보면 유저 시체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이건 개꿀의 느낌이 왔지. 그러니까 난 안심하고 레이더를 파밍하기로 했는데 레이더를 열어보니까 총이 너무 좋은 거예요. 헬멧도 뺐고 총도 뺐고 수류탄까지 다 뺐을 거야. 헬멧에 있는 야투경도 빼고 똥포 버리고 SR도 챙기고 수류탄도 다 뺐고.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사쿠라네. 사쿠라요. 봐요, 유저 다 죽었죠? 봐요, 여기 가방까지 숨겨져 있잖아. 개꿀. 아우, 파밍 열심히 한 거 봐봐. 너무 달어. B72 분해해가지고 바로 AVS에 넣어버리고 AVS 통째로 챙기고 나머지는 뭐 쓸모없으니까 버려. 바스티온으로 갈고 글록도 뺐고 그 다음 당연히 TV110에 넣어가지고 칸성비 극한으로 추구하고 SR에 있는 부품 떼서 내다 버리고 흥국이 full modding까지. 어우, 995 달어. AK104 parts 다 떼가지고 여기에 챙겨놓은 다음에 저기 있는 AK full modding 챙길 거예요. 챙기고 더 좋아 보이는 AK full modding으로 갈아타고 송이버섯은 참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정리해가지고 AVS 넣고 챙길 거 챙겨가지고 어택2를 송이버섯 안에 넣고 다시 송이버섯을 챙기고 알파로 갈아입은 다음에 지제를 챙기고 B72를 챙기고 358까지 챙기고 뭐 챙길 게 더 있나 두리번 거리다가 갑자기 앞에 나타난 블랙잭까지 다시 챙기고 블랙잭 다시 정리하러 갈게요. 블랙잭 정리해가지고 주사기 1열로 만들고 블랙잭 안에 어택2 넣고 블랙잭을 다시 송이버섯에 넣고 송이버섯 챙겨서 탈출하면 끝! 95kg. 너무 무거우니까 당나귀 물약 빨고 탈출까지. 쉽죠? 3분 남았는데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약기로 들어와서 거의 까마귀만 해가지고 95kg 탈출. 너무 달고. 정산해보니까 대략 이 정도 벌어왔네요. 이거 한번 한 개씩 판매해보고 못 파는 건 가치가 얼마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50만원, 100만원, 현금으로는 한 140만 루블 정도. 그리고 지금 이제 못 파는 거 지젤 레구도가 풀면 한 12만원, 지젤이 12만원, 한 36만원, 46만원, 그럼 36만원, 46만원, 한 80만원, 지젤 90만원, 그리고 삐치, 네, 대략 한 250에서 300 사이로 벌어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개꿀. 그래서 영상 봐주신 분들께 떡상하시라고 이번엔 제가 뭐 딱히 드릴 건 없고 여기저기서 뺏어온 거기는 한데, 이거 TC800 full 레그도에 이거 이 바이저 full 레그도 아마 이렇게 하면은 꽤 그래도 한 8만원 정도에, 그쵸, 그냥 사면 20만 루블이고 피스키퍼한테 사도 가격이 좀 나가는 편이에요. 그거랑 솔딘, 그리고 AACPC full 레구도 거의 한 28만원, 30만원 하고 있네요. 흥국이 full modding, 이거 아까 한 40 얼마 들었던 거에 995 풀탄창 채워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에 송이버섯 가방까지 하나 해서 드릴게요. 그러면 이게 이 정도까지 할 <laughs> 필요가 있나 싶은데 한 37만원 이렇게 해서 한번 요렇게 떡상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이 풀 무장 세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한테. 감사합니다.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